I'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. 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. Just give me my crown.
안녕하십니까, 곽소장티비의 곽소장입니다. 오늘의 물건은 예전에 저희가 한번 여러분 앞에 소개했던 물건 중에 한 건물입니다. 하지만 이 건물이 가치에 비해서 너무 잘 알려지지 않는 건물이라 생각되어서 다시 한번 이 건물을 소개할까 합니다. 먼저 이 건물의 위치는 삼성과 백석 산업단지에서 자동차로 약 십 분 거리에 있으며 시청까지는 약 육, 칠 분 거리면 충분히 가겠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재래시장과 대형 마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건물 주변으로 크고 작은 많은 생활 상권이 이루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가격 변동도 있었습니다. 이분들이 처음에 건물을 매입했을 당시에 약 구억 원 정도의 매입 비용이 들었습니다. 하지만은 다시 내놓게 된 과정에서 세 번에 걸쳐서 진행이 되다가 이제는 팔억 원까지 가격 인하가 됐습니다. 그리고 이 건물의 큰 장점이라 그러면은 원룸과 투베이 그리고 투룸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각 층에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다시 한번 건물의 내부와 외부를 살펴보고 건물의 임대 현황도 한번 살펴보면서 그러면은 건물 내부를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일 층은 필로티로 이렇게 건축이 되어 있으며 주차장, 주차 대수가 총 아홉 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일 층 바닥은 현재 관리 상태가 상당히 양호합니다. 엘리베이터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엘리베이터는 현재 구인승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 관리 상태도 양호합니다. 그리고 계단을 통해서 한번 저희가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계단도 현재, 음, 대리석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깔끔합니다. 그리고 벽면 상태도 지금 현재 타일로 이렇게 어느 곳 하나 흠 없이, 어, 깔끔하게 관리가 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 층 구성은 원룸이 하나, two bay 하나, 그리고 투룸이 이렇게 두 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건물에 음, 세입자들의 구성원들이 대부분 어, 학생들과 그리고 인근의 산업단지에 종사하신 분들로 이렇게 많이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어, 현재까지 공실률은 거의 제로 상태에 가깝습니다. 삼 층도 이 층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원룸 하나, two bay 하나, 그리고 투룸 두 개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사 층도 이렇게 이 층, 삼 층과 동일하게 이렇게, 어, 똑같이 원룸 하나, two bay 하나, 투룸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저희가 계단을 통해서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그리고 옥상의 상태도 방수까지 잘 관리가 잘 된 상태입니다. 네, 그러면은 총평을 하겠습니다. 오늘의 건물을 다시 한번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물론 가격 인하도 있겠지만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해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 이 건물이 현재 나와 있는 팔억은 정말 저희가 너무나 만족할 만한 가격입니다. 그리고 이 건물에 갖춰야 될 주차, 주차장이라든지 아니면은 엘리베이터 상태라든지 모든 것이 다 너무나 깔끔하고 관리가 잘 돼 있고, 어, 또한 원룸의 구성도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는 건물로서 임대하기에는 너무나 최적화되어 있는 건물입니다. 그리고 현재까지 이 건물의 임대 상태도 공실 없이 꾸준하게 이렇게 높은 수익률을 어, 보이고 있는 건물 중에 하나입니다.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주변에 저희가 수많은 건물을 살피고 살핀 가운데서도 이거보다 가치가 낮은 건물들도 어, 매매가, 매매 가격이 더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, 현재. 그리고 바로 이 건물과 나란히 하고 있는 쌍둥이 건물이 있습니다. A동, B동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건물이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이 바로 며칠 전에 이거보다 지금 됐습니다. 다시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 건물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갖고 봐주셨으면 합니다. 여러분들의 보다 적극적이고 많은 전화 부탁드리고 구독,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. 이상 곽소장티비의 곽소장이었습니다.